이범수와 이혼소송 중. 이윤진, 살고 싶다 건강 적신호, 무슨 일. 배우 이범수와 이혼 소송 중인 통역가 이윤진이 SNS, 소셜미디어에 의미심장한 글을 공유했다. 이윤진은 지난 29일 인스타그램에 근황이 담긴 사진 여러 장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에서 이윤진은 혼자 사진을 찍거나 휴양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특히 그는 물음표 건강이라는 단어를 갈무리한 뒤 아 너무 내 상태를 잘 설명하는 단어 발견이라고 했다. 이 표현은 중국어로 병에 걸린 것은 아니지만 건강한 상태도 아닌 것을 뜻한다. 이윤진은 김영하 작가의 단편소설 총의 한 구절도 공유했다. 책에는 석태는 웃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웃음이 그의 몸속에서 터져나왔다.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석태는 세 번 되뇌고 다시 웃었다. 엄마, 엄마는 아세요? 제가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라고 적혔다. 이윤진의 의미심장한 글에 누리꾼들은 응원과 걱정을 쏟아냈다. 이들은 마음의 병이 더 힘들 수도 있다. 힘내라 등 반응을 보였다.